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지난번 호텔식 캠핑을 하고 와서 필요한 게 생각이 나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디에서나 자유자재로 사용이 가능한 엘이디 전등인데요. 저녁에 바베큐 그릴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카메라 삼각대에 꼽아 사용할 수 있는 엘이디 바를 직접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오십 센티미터 길이의 십이 볼트 엘이디 바와 알루미늄 profile housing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해당 상품은 알리에서 열 개 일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파손된 셀카봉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밑부분은 카메라처럼 고정할 수 있는 스크류 홀이 있는 셀카봉입니다. 어떻게 만들 계획이냐면요. 자, 이렇게 셀카봉 위쪽과 알루미늄 profile을 고정해 줄 생각입니다. 이 정도의 길이면 스타워즈에 가서 칼싸움을 해도 되겠죠. 우선 알루미늄 profile에 엘이디를 부착해 주겠습니다. 그런데 엘이디 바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에라이. 참, 전선과 아댑터 잭도 있어야겠죠. 셀카봉 위쪽을 보시게 되면 고무로 되어 있는데요. 고무를 들어주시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고정된 스크류 두 개가 보이죠? 스크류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한쪽 부분에 파손이 있는 버려질 셀카봉을 사용했으니 참고하시고요. 파손된 이 플라스틱과 알루미늄 profile을 고정할 생각입니다. 고정이 되면 다시 스크류 두 개를 조여 셀카봉을 설치하면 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설치는 정말 굉장히 간단합니다. 알루미늄 profile 양쪽 끝부분에 전선이 들어갈 홀이 있는데요. 한쪽으로는 전선을 빼고 다른 한쪽은 셀카봉과 고정을 하면 되는 거죠. 셀카봉 플라스틱과 알루미늄 profile을 볼트 너트를 이용해 고정해 줬고요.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엘이디 바를 알루미늄 profile에 부착하면 되는데요. 길이가 너무 딱 맞아 너트와 쇼트 방지를 위해 엘이디 바 한쪽 부분 전도체를 완전히 제거해 주겠습니다. 전도체를 제거하는 부분이 너트와 딱 달라붙게 되어 제거하는 것이니 참고 바랄게요. 캡톤 테이프로 한 번 더 절연 작업을 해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루미늄 profile에 엘이디 바를 부착했고요. 셀카봉과 알루미늄 profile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크류 두 개를 다시 고정해주면 되는 거죠. 파손이 생긴 부분은 글루건 등으로 보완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길이가 너무 딱 맞아서 전선이 나올 공간이 없기 때문에 리드선을 빼서 전선과 연장해 주겠습니다. 조금 더 튼튼하게 사용하기 위해 연장선과는 납땜을 통해 연결해 주겠습니다. 수축 튜브 절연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전선 앞쪽은 전원 공급을 위한 아답터 단자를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굉장히 쉽게 만들어졌습니다. 파워뱅크에 꽂고 십이 볼트 전압을 공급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스타워즈에 가서 칼싸움을 해도 되겠죠? 전선은 알루미늄 body에 필라멘트 테이프로 고정해 줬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당연히 카메라 삼각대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죠. 셀카봉의 특성상 백팔십 도 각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는 위치 어디에서나 사용이 가능하겠죠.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잘 응용하시면 다양한 LED 조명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 캠핑이나 외부에서 자유자재로 사용 가능한 LED 전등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Hey, listen to me. No war, no war. We have a duty to love the earth. We have a loving kindness. Do you understand?